고화질 영상을 즐기고 싶으신가요? 레토 4K UHD TV 모니터 노트북 겸용 HDMI V2 0 케이블 LHM-V20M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케이블은 4K UHD 해상도를 완벽하게 지원하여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18Gbps의 대역폭 덕분에 고용량 영상도 화질 저하 없이 전송되며 HDR 지원으로 더욱 풍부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금도금 처리된 단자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우수해 어떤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또한 매우 합리적이어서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평범한 사용 환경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발휘하는 이 제품을 통해 고화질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